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십육 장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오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오 절에서 어, 죄송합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십사 절 한 절씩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다윗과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며 네 온몸에서 난 아들들이 다 왕의 자리에 있으리라.
다윗이 내 온몸에서 다 왕의 자리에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 족속의 머리를 여호와께서 돌로 베시셨다.
사울 족속의 머리를 여호와께서 그를 이어서 왕이 여호와께서 나를
그를 이어서 왕이 되었으라. 여호와께서 말하건대 나를 압살롬의 손에 넘기실 것이라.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고 활을 장착하였느니라 하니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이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이라. 내가 그를 왕의 손에 맡겼느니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리하여 피를 흘린 자라 말하겠느냐.
내가 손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내가 어찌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몸통을 같이 하시고 오늘 그 저주로 인해 여호와께서 손으로 내게 갚으시리라.
여호와께서 나의 몸통을 하시니 여호와께서 내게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 때에 시므이는 산비탈로 따라가면서 저주하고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리더라.
왕과 그의 모든 백성들이 왕을 향하여 큰 곳에 이르러
아멘. 어, 사무엘하 십육 장은 어, 다윗이 왕좌에서 이제 지금 큰 위기를 갖고 겪고 이제 그가 어, 압살롬의 그 공격을 피해서 도피하는 장면이 이 십육 장에 나옵니다. 뭐 다윗하면 도피 생활을 거의 뭐 일생 속에서 계속 해왔기 때문에 그의 도피는 어떻게 보면은 어 좀 속된 말로 전공이죠.
어, 뭐 이골이 나 있을 겁니다. 하는 방법도 알 것이고 또 어떻게 사람들을 다독거려서 또 같이 갈 것인지, 그가 아둘람굴에서부터 어, 그런 사울의 공격으로 음, 도피했던 그 도피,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았을 때는 이 십육 장 또 십칠 장까지의 이 장면들은 어, 다윗에게는 어, 한결 익숙한 그런 장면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다윗이 아닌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얘기고, 이 다윗은 어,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이 심적인 고통 가운데서 이 십육 장 또 십칠 장을 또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시편 삼 편을 한편 펴보겠습니다. 바로 우리가 어, 보고 있는 이 내용을 그대로 표현한 것이 시편 삼 편의 내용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삼 편, 시편 삼 편 일 절을 일 절과 이 절까지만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우리가 사무엘하 십육 장을 미리 읽어 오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어, 깊이 이렇게 설명을 안 하지만 십육 장에는 처음에 이 므비보셋의 종 이 시바와 또 사울의 이 사울이 통치했던 당시에 같은 지역 족속이었던 베냐민 지파가, 베냐민 지파에 속해 있던 이 시므이, 그리고 같은 지역 베냐민의 아렉, 어, 베냐민 지파의 또 한 종족인 아렉 지파에서 있었던 후새, 그리고 아비도엘, 이 세 명, 네 명의, 네 명의 사람들이 십육 장에서 등장을 하는데요. 이 네 명이 다 모두 이, 어, 뭐라 그럴까요? 다윗을 대적하는 듯한 모습으로 십육 장에 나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볼 때 마지막에 이제 가다 십칠 장에 가면 그 중에서 어떤 사람이 다윗의 도움이 되, 뒤에서 도움이 되고 있는지, 뭐 우리는 어, 후새라는 사람이 다윗을 도왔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하지만 지금 이 현 상황 속에서는 다윗이 아무 도움 없이 홀로 고독하게 외롭게 이렇게 지금 혼자 있겠다라는 심적인 부담감을 갖고서 지금 이 시편 삼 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또 한번 보시면, 어, 시편 삼 편 육 절 보시면 천만인이 나를 애워차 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라. 천만인이 덮인 이 둘러싸여 있다라는 심정인 고백을 하고 있죠. 근데 이런 모든 위기를 다윗은 다른 사람들에게 돌리지 않고 그 모든 원인이 자신에게 있다. 자신에게 있음을 잘 인식하고 있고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받는 징계다라는 것을 그 다윗이 고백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다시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 보십시오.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사. 십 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내가 어찌 그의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그러니까 다윗은 자신이 왜 이런 고통을 다시 겪게 되었는지를 아는 겁니다. 사실 사울의, 사울이 쫓았을 때는 자신의 죄, 자신이 죄를 짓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이 지금 이 압살롬으로부터 도망가는 이유는 밧세바를 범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아를 죽였기 때문에 이와 같은, 어, 일들이 있다라는 것을 본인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심히 참회하고 고통 가운데서 지금 이 도피의 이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가운데서 이 네 명의 사람들을 한번 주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 이 십육 장을 읽으면서 교회를 항상 떠올립니다. 지금 이, 어, 다윗의 왕국은 지금 이 현대판에서 축소되어 있는 교회의 모습과 항상 비교와 대조를 해야 됩니다. 교회에 이제 다윗이 지금 한마디로 말하면 교회의 리더입니다. 또 지도자입니다. 그럼 그 지도자 역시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서 있으려고 애를 쓰긴 쓰지만 그러나 인간인지라 실수할 때가 있고 죄를 지을 때도 있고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 보실 때 참, 어, 부끄러운 모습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우선 첫째는 어떻게 되냐? 리더가 자신이 이와 같이 어려운, 어려움을 당하고 하나님 앞에 잘못됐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가를 바로 알아야겠죠. 잘못된 리더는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찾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 있는 사람은 그것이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는 사람이 바로 다음을, 다음을 기회를 노려볼 수 있는 하나님의 그런 사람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리더에게 주시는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우리는 항상 실수할 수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아무리 열심을 다하여서 헌신한다 할더라도 그 속에서도 짧은 작은 실수 하나라도 하나님 앞에 간과해서는 안 되고, 설령 그것이 실수로 이어졌다면 하나님께 나에게 그 죄를 물으시옵소서 하고 겸손히 무릎 꿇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오늘의 첫 번째 교훈인 것 같습니다. 모든 목회자들은 정말 주 앞에서 거룩해짐을 위하여서 애쓰고 힘써야겠습니다. 그러나 또 거룩해지지 못할 때는 바로 무릎을 꿇고 그 안에서 어떤 사람이 자신을 저주하고 자신에게 잘못한다 할지라도 그 원인을 다른 사람으로 다른 데에 두지 않고 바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잘못했구나 하면서 회개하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동시에, 그와 동시에 여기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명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 네 명의 사람들이 리더를 대하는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첫 번째, 시바는, 시바를 한번 보세요. 일 절부터 육 절, 이 사 절 말씀까지 시바가 나오는데 이걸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읽으면요, 시바가 다윗 왕을 도와준 것으로만 이해할 수가 있어요. 먹을 것도 주고 소식도 알려주고, 그래서 심지어 사 절 말씀 마지막 부분에 보면 다윗이 시바에게 므비보셋에 있는, 므비보셋이 가지고 있는 것 다, 모든 것 다 내가 너에게 다시 상, 상으로 주겠다 하는 말씀까지 읽어볼 때는, 아, 시, 시바가 하나님, 이 다윗, 도피하고 있는 다윗에게 선의를 베푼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그 날마다 성경을 보시면 아신 것처럼 이 시바가 온전히 선의를 베푼 것이 아니죠. 우리가 봤을 때 시바는 이 상황 판단에 능숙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다윗이 예루살렘을 버리고 도망가고 큰 위기 가운데 있고 압살롬이 지금 다윗을 죽일 것 같지만 결국에는 다윗이 하나님의 손으로 회복될 것이라는 것을 상황 판단을 하는 가운데서 누구를 도울 것인가를 생각한 거죠. 그래서 돕진 돕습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그가 다윗의 환심을 더 얻기 위해서 거짓말 하나를 하죠. 어떤 거짓말입니까? 예, 다윗이 끝없는 하나님의, 하나님과 같은 사랑으로 선의를 베풀었던 장애자 므비보셋이, 므비보셋이 하지도 않은 말을 했다라고 하면서 시바가 지금 거짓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 환심을 사서 므비보셋에게 베풀었던, 다윗이 베풀었던 그 상급을 자신으로 가져오게, 가져오죠.
여러분, 근데 이러한 행동이 리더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을까를 상상해 봐야 됩니다. 다윗이 지금 므비보셋은 다윗의 거의 양자와 마찬가지예요. 그의 친했던 요나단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를 거둔 거예요. 그래서 그에게 끝없는 선대를 베풀고 호의를 베풀어서 결코 므비보셋은 어떤 내가 어떤 상황에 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뭐예요? 배신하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 가운데 있었는데 지금 이 시바의 거짓 증언으로 인해서 크게 낙심하게 됩니다. 교회 안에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교회 안에. 참 이런, 이런 부분들 뭐 우리가 어, 생각해 볼 때, 아, 교회는 항상 선한 곳이다라고 하지만 성도들 안에서도 이와 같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남을 참소하고 다른 성도들을 거, 를 참소하면서 목회자들에게 오히려 낙심과 낙담을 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또 두 번째를 보십시오. 아예 대놓고 자기가 정의를 외친다고 하면서 리더를 오히려 공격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시므와 같이. 이거는, 이거는 성경에 비추어 보면은 이, 이 다윗 가만히 둬서는 안 돼 하면서 저주를 베풀고 앞에서 나서서 목회자의, 바, 목회자의 반대편에 서서 이것을 함으로 인해서 정의가 세워진다라고 말하면서 그냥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꼭 아셔야 됩니다. 정말 참된 목회자라고 하면 삯꾼 목자가 아닌 이상은 자신이 실수할 때 회개하는 목회자가 되지, 자신의 죄를 남한테 뒤집어 씌우거나 그걸 그냥 몰라, 나몰라라 하는 목회자는 없습니다. 저는 이제 이 마지막 절 오늘 읽었던 십사 절 말씀을 한번 주목해 보십시오. 왕과 그와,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목회자들이 참 피곤합니다. 목회자들이 참 피곤한데 그 피곤한 중에 가장 첫 번째 원인이 뭐냐? 성도와의 관계 속에서 오해와 상처 속에서 이, 이 목회자들이 힘들 때가 있어요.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다윗이 자신의 죄를 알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한테 어떻게든 회복하기 위해서 자신이 회개하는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남들이 죄를 지적하지 않으셔도 돼요. 죄를 지적한다고 한다면 다만 그저 기도함으로 도와주시면 돼요. 우리 목회자 빨리 회개하고 다시 주님 앞에 회복될 수 있도록. 근데 시므이처럼 나서서 저주를 퍼붓고, 물론 그 저주를 통해서 다윗이 깨달아야 할 그런 목소리가 있습니다. 있죠. 여기 보니까 칠 절 팔 절 보니까 다윗에게 합당한 말이긴 합니다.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올바른 말이긴 해요. 그러나 그러나 지금 이 관계의 회복에서 최우선은 하나님의 음성이 다윗에게 들려져야 되는 것이지, 사람들, 특히 자신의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목회자 리더들을 훈계하듯이 고쳐야 되고 저주를 받아야 될 것이고 아예 이 교회에서 떠나야 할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지적질하는 사람이 돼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사람이 돼야 하느냐? 후새 같은 사람이 되자는 거예요. 후새 같은 사람이. 후새는 어떤 사람입니까? 지금 비록 다윗의 실수를 알아요. 그의 죄를 익히 알고 있습니다. 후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려고 하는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그를 저주하기보다 그의 다시 회복됨을 위하여서 뒤에서 물심양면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보, 지금 보시면 이 후새의 지금 행동은 후새도 원치 않는 행동이에요. 왜 다윗 때문에 그가 원치도 않는 압살롬의 뒤에서 막 이렇게 어? 거, 거짓말을 하면서까지 지금 다윗을 돕습니까? 왜? 그런데 이게 정말 성도가 앞으로 계속 해야 할 것입니다. 목회자도 완벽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목회자가 우리 성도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기도함으로 참회를 회, 어, 참회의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 회개할 때 하나님께 회복되는 모습을 보도록 끝까지 옆에서 지켜주면서 같이 함께 동역하는 것, 기도로 동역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뭐 다음에 뭐 아히도벨은 말할 것도 없죠. 이 사람은 그냥 교회의 적입니다. 어떤 주석을 보니까 이 아히도벨은 사단이, 사단의 화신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성경 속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아둘람 동굴부터 있었던 영적 공동체가 우리가 지금 있는 이 교회라고 생각을 할 때 다윗이 아둘람 굴부터 헤브론으로 옮겨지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에 다시 또 대적을 만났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다윗이 하나님, 압살롬보다 다윗이 하나님께 합, 마음이 합한 사람입니다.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려고 했고 신정정치를 하려고 하셨고 신분주의를 하시려고 하셨습니다. 결코 사람이 보기에 압살롬이 더 위대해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더 지혜로워 보인다 할지라도 그에게 하나님의 뜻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다윗을 고쳐서 다윗의 회복, 다윗의 자복하는 그 소리를 듣고 그 일정 기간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계획하신 그 회개의 그 기간을 마치고 자숙하는 기간을 마쳤으면 다시 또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통치하시려고 하나님이 계획 중에 계신 거예요. 그런 계획이라면 그 계획에 동참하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리더를 지적질하거나 리더를 이용해서 한때 뭔가를 얻어내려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묵묵히 그의 편에 서서 영적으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뭐 그들을 두둔하는 것까지는 원하지 않습니다. 그들 편에서 막 반대편과 몸싸움하고 또 그를 위해서 없는 것만 만들어내서 변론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저 기도하는 것. 이런 것을 통해서 교회가 성장하고 목회자도 성장하는 것이 아닌가. 말씀을 맺겠습니다. 제가 항상, 제가 언제 한번 그 강의를 들으면서 들었던 얘기입니다. 자꾸 교회 목사님들이 한 이 년만, 삼 년만 교회가 갈리고, 이 삼 년 만에 교회를 떠나고 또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쫓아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목사님은 완벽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목회자가 성장해야 되잖아요. 처음부터 잘할 것은 없습니다. 설교를 처음부터 잘하는 분이 없고, 인간관계를 처음부터 잘하는 분이 없고, 행정을 처음부터 잘하는 분이 없어요. 그래서 처음 신학생부터 전도사 과정을 밟아가면서 그러면서 나중에 가서는 훌륭한 목사님이 되시는 거죠. 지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 속에 머리에 떠오르는 목회자는 다 그와 같은 과정을 겪은 사람일 겁니다. 나서부터 설교 잘하는 분은 없을 것 같아요. 수많은, 수많은 설교의 연습 속에서 있는데 그걸 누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제가 좀 좋아하는 이찬수 목사님이 책을 발간하시면서 머리글에 이런 말씀을 쓰시더라고요. 나의 어리숙하고 미숙한 설교를 그동안 들어주셨던 분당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참으로 감사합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한 목회자가 세워지기까지 그 교회 성도들이 인내하고 참아줘야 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명의 정말 귀중한 목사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실수합니다. 쓰러지고 그리고 여러 가지 마음에 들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참된 목회자라 한다면, 정말 삯꾼 목자가 아니라면 그가 그의 실수를 알아요. 그가 잘못한 걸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성도가 보지만 않을 뿐이지 눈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몸과 마음이 피곤한 이 상태를 회복시켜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굳이 거기에다가 비난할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 교회가 정말로 성장하기 위해서 어, 목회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런 또 서로 목회팀은 또 성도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가 될 때 교회가 힘을 얻어서 또 앞으로 나아가리라 믿습니다. 오늘 이 사무엘하 십육 장 말씀, 저는 이렇게 좀, 음, 은혜를 받았어요. 물론 이 십육 장 내용은 다르게 또 우리가 해석이 될 수도 있지만 저는 이렇게 또 은혜를 받았습니다. 항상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의 그 은혜는 다 다를 수도 있고 같을 수도 있는데 오늘 이 아침에 이 피스메이커 교회 정말 서로 합력하고 하나가 되려고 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려고 우리가 노력하는 그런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토요일 날 아침 우리 하나님께 교회를 위해서 좀 기도하고 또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뭐 최민호 목사님은 지금 성지순례 가 계시고 또 여기 남아있는 그런 목회팀들 지금 뭐 새벽부터 해서 지금 교회를 위해서 많이 열심히 수고하고 있습니다. 물론 보이는 곳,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실망스러운 일들도 있을 것이지만 그러나 정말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 또 그런 면에서 내가 어떤 자세로 성도 힘이 되어 드릴 것인가 그런 생각을 오늘 이 아침에 하는 그런 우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